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 Roblox Rival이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약간 조금 복귀한 느낌으로 라이벌 해보도록 할게요. 1대1 와라. 다른 사람 없나? 좀 고수. 고수분이랑 1대1 떠볼게요. 오야, 134래. 오, 해보자. 이거는 약간 오늘은 조금 재미로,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재미로 한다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헤드. 오야, 고수인데? 컷. 오케이. 에이, 쉽네. <laughs> 아니, 잠깐만. 아, 나 잠깐만. 화염병은 아니죠? 아이, 예, 장전. 아니, 저기요? 저기요? 아니. 오케이. 가볍게 이겨주고. 오야, 이분 한국인이네. 나 너무 오랜만이네, 근데. 아이, 야, 저기요. 아니야, 진짜. 어이. 와, 야, 겁나 잘하는데? 나도 해볼까? 나 칼찌, 그래도 얼광 쓰고 나도 칼찌 잘하는데. 어이, 뭐야. 와, 야, 스킨. 와, 스킨은 진짜.
아이, 맞다, 이거. 그거 아니지? 오케이, 얼렸고. 아이, 뭐야? 아니, 뭐야? 그러면은, 나도 뭘 들어보자. 아이, 뭐야? 아, 나 진짜. 내가 스나이퍼 안 쓸라 했는데, 진짜. 아이, 오야. 아, 나 진짜. 아, 진짜. 겁나 잘하네. 다음 분, 다음 상대 한번 기다려볼게요. 아니, 또? 또? 또 간다고? 아이, 지면 안 되는데. 제가 이건 평소에 듣는 조합이에요. 아이, 아이, 와, 이 사람 겁나 잘하는데? 아니, 이거 스나이퍼를 그냥, 스나이퍼만 쏘나? 아, 나, 아, 오케이. 아이, 질 때마다 아니, 아니? 아, 아, 근데 쟤도 얼었다. 오케이. 물음표? 아이, 야, 재밌는데? 아니, 진짜.
아이. 아, 야, 이거 칼찌 진짜 잘한다, 이분. 나도 쓸게요. 나도 단검 잘 쓰거든. 거의 다 맞췄고. 아이. 오케이. 아이, 맞다, 이것도. 아, 뭐야, 이거. 오케이, 얼리고. 아니, 뭐야, 이거. 아, 인성질이야, 이거 뭐야? 아이, 왜 낫을 드냐? 아, 와, 진짜. 주먹이 들어야겠다. 이렇게 하니까. 아니, 뭐야, 이분. 아니, 스나이퍼를 몇 번을 쓰셨지, 이분? 대결아. 오, 야, 해주셨다. 아, 나 진짜. 두 판이나 졌어? 어? 말이 돼, 이거? 아, 진짜. 아이. 아. 아. 나도 스나이퍼 써볼까? 근데 나 스나이퍼 진짜 못 쓰는데. 아, 오케이. 와우. 아, 이건 잘 쏘는 것도 아니에요. 안 되고? 오케이. 오, 야, 오늘 스나이퍼 괜찮은데? 쓸만하다. 와, 야. 나 오늘 왜 이렇게 잘 쓰지, 스나이퍼? 할만하거든?
아이씨, 야, 화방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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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니, 진짜 화방. 아니, <laughs> 왜 화방 써? 나도 쓴다, 그럼. 야, 나 유치하게 간다. 아니, 뭐야. 아니, 이거 뚫렸어? 아니, 이게 뚫렸어? 아이, 그러면은. 아이, 아, 진짜 이거 망했다, 이거. 아, 인성질까지 하네. 아, 이분 인성질까지 해. 어이가 없어. 오케이. 어디서. 아, 야, 이거 제발 이기자. 아, 오, 제발. 아, 진짜. 와, 인성질까지? 아, 오늘은 뭐, 힐링 게임 해봤고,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바이바이.